야, 이렇게 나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역시 남자는 핑크지. 견디고 보다 보면 예뻐지는 갤럭시폰. 오케이. 반갑습니다. 네, 잇템입니다. 이번에 나온 갤럭시 S21 렌더링은 진짜 아이폰과 살짝 닮기도 하면서 너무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구독자분들 반응도 거의 대부분 이제 예쁘다는 말이 많은데요. 퍼플 색상이랑 핑크, 그 다음 실버, 그 다음 블랙, 그 다음 골드, 이렇게 5가지 색상이 유출이 됐어요. 제 개인적으로는 제일 예쁘다고 생각되는 게 퍼플 색상이 진짜 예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실버 색상은 진짜 깔끔하게 생긴 것 같아요. 참고로 이 실버는 갤럭시 S21 플러스 그리고 울트라 모델에만 나옵니다. 네, 이 색깔은 이제 핑크인데요. 정말 예쁩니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갤럭시 S21 기본 모델에만 핑크가 나옵니다. 네, 이거는 스펙표인데요. 네, 세 기종의 스펙을 다 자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갤럭시 S21이랑 S21 플러스는 카메라에서 전작에 비해 뭔가 발전된 부분은 없고 거의 똑같아요. 가격은 S20보다 지금 낮아질 걸로 전망이 되는데 램까지 낮출까봐 그게 걱정입니다. 네, 스펙은 전체적으로 울트라의 몰빵입니다. 이제 출시 날짜는 1월 14일에 언팩 행사가 있고요. 네, 그리고 1월 29일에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S21하고 S21 플러스는 플랫 디자인으로 나오고 S21 울트라는 엣지 디스플레이로 나온다고 하고요. 네, 갤럭시 버즈 프로가 새롭게 출시가 되는데요. 갤럭시 버즈 프로는 기존의 갤럭시 버즈 플러스의 그 디자인하고 거의 똑같이 나오고요. 갤럭시 버즈 라이브는 제가 봤을 때 그냥 한 번의 이탈이었던 것 같고, 갤럭시 버즈 플러스에 그냥 노이즈 cancelling이 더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대는 20만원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갤럭시 버즈 프로를 갤럭시 S21 구매자한테 증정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또 예전처럼 반값 할인을 해주거나 그렇게 해줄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